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있고
음.
앱이 있어요.
음.
그리고 얘를 연결해 주는 거는 서버라는 걸로, 그리고 여기는 와이파이, 여기도 와이파이나 LTE나 이런 통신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 얘는 사람 얼굴하고
음. 예. 음.
그리고 발열 정보,
음.
마스크 착용 여부, 그리고 측정 시간 등등등을 측정해서 얘로 보내요.
음.
보내면 얘는 사람 얼굴에 따라서 이게 온도랑 마스크, 측정 시간, 장소 이런 게 여기 저장이 돼요.
음.
쭉쭉쭉쭉쭉.
네.
그럼 어플리케이션은 관리자나 학부모가 이거를 보고서 이상 유무를 전달해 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 시스템을 하나로 영상으로 동작되는 게 보여주면 소비자들은 이걸 봤을 때 아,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하고 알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여기 하나 더 묻는 확인이 되는 게 웹페이지에서 관리자나 이게 뭐 이제 교장실이 될 수도 있겠죠. 학교장이나 사무실 그런 관리실에서 이 사이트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뜨는 거거든요.
음.
지금 이게 바로 뜬 게 지금 뜬 시간을 보면 16시잖아.
음. 지금 발열이십니까?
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왜 이상 발열이십니까?
아, 저 지금 이게 온도 말도 나온다.
코로나 걸리신 거 아닙니까?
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인위적으로 온도를 올려놓은 거예요. 정상 체온보다 2도를 제가 올려놨어요. 그러면 36도 3이니까 38.4도니까 37.5도가 넘으면 이상이라고 관리를 받고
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음.
이런 메시지가 가면 관리자는 거기 가서 이상 발열자가 누군지 확인하고서 이제 조치를 취하면 되는 거예요.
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음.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이제 계속 신호가 들어오면
음. 띵동하고 알림이.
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계속 이렇게 알려주죠.
음.
아, 그럼 외부인은 무조건 출입 명부를 작성하게 돼 있잖아요.
음.
이상 발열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상 발열자가 나오면 이제 학교 관리자들이 가서 이제 이상 발열자 조치를 취하면 돼요, 현장. 아까 영상에서 보셨.